가수를 꿈꾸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한 게 있어요. 중학교 때 제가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그 이제 학원 선생님이 정인이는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오른다.
아, 아,
<laughs> 왜 이렇게 성적이 안 오르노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부모님이 그걸 듣고 아버지가 저한테 잠깐 와보라고 해가지고 하고 싶은 거 있냐 물어보는 거예요.
네.
지금 딱히 없는 것 같다 이래가지고 그러면은 하고 싶은 거 찾아오라고. 그때 합창단 했던 게 딱 기억이 나면서 저 노래 부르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.
예. 음.
노래를 너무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아빠 저 노래 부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중2 때 오디션을 보러 다녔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?
저는 이제 학원에 다니던 평범한 학생이었죠. 오늘 JYP가 온다는 거예요. JYP가 왜 와요? 이러니까 아, 오디션을 보러 오시겠다 하셨다. 그래가지고 아, 그런가요? 이러면서 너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하니까 그럼 제가 될까요? 근데 이러니까 아, 그래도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겠냐? 그래서 아, 그럼 한번 해볼게요 하고 딱 봤죠. 저는 당연히 안 뽑힐 줄 알고 바로 그냥 집으로 돌아갔어요. 이제 버스를 타고 다 집으로 돌아갔는데 집에서 이제 앉아서 엄마랑 얘기하면서 TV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가 탁 오는 거예요. 학원 선생님한테 정인아 너 1차 붙었대. 아 진짜요? 아, 내가 1차로 붙었다고? 와 신기하네 이러면서. 근데 2차를 지금 봐야 되는데. 네? 그때가 한 밤 9시 반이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럼 학원으로 가면 되나요? 이러면 지금 학원으로 오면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옷을 최대한 빨리 갈아입고 왔는데 옷을 입은 게 너무 트레이닝 복장으로 입은 거예요. 제가 너무 대충 입고 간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냐 이러면서 일단 오디션 봤죠. 네, 결과는 떨어졌어요. <laughs> 결과는 떨어졌어요. 근데 한 일주일 뒤에 연락이 와가지고 저희가 다시 한번 이제 부산을 가게 되면은 한 번 더 오디션을 봐줄 수 있냐 이러시는 거예요. 근데 언제 오실지 모르잖아요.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그래서 다른 데는 오디션 보지 말고 기다려줄 수 있겠냐고. 네 알겠습니다만 이렇게 말하고 다른 데 오디션을 보러 <laughs> 다녔죠. <laughs> 몇 개 많이 붙었었는데 2차에서 항상 떨어졌어요. 정말 신기하게도 2차에서 다 떨어졌었어요. 항상. 반년 뒤에 연락이 오더라고요. 다시 부산 오는데 한 번 더 오디션을 봐줄 수 있겠냐. 그래가지고 네 알겠습니다. 한 번 더 오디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번 더 오디션 보게 됐어요. 근데 다시 한번 보고 싶다는 거예요. 2차까지 다 봤는데 다시 한 번 더 보고 싶다는 거예요. 머리가 너무 기셔서 <laughs> 눈이 안 보여서 머리를 한번 잘라서 다시 한번 보는 게 어떠실까요? 이러면서 그래서 머리를 자르고 다시 한번 보게 돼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저는 제가 합격할 줄 몰랐어요. <laughs> 그냥 예전에 그거 물어봤어요. 왜 저 한 번에 안 붙였냐고. 그러니까 15살 치고 너무 초등학생 같았다고. <laughs> 그래서 약간 그래서 못 붙였다고, 좀 더 나중에 있다가 보고 싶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그 뒤로. 일단 지금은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디션 봤을 때는 일단 1차를 합격하게 되면요, 제가 그때는 이제 춤을 아예 모르니까 춤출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열심히 군대 박수 쳤었고요. 그리고 노래를 엄청 많이 했었는데 한 4곡 정도 불렀던 것 같아요. 김연우 선배님의 뭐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, 사랑비, 그리고 비가, 강승윤 선배님의 비가 온다. 아, 지금 기억나는 건 그거밖에 없는데 아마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아요. 더 불렀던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뭐 모델 포즈 같은 거 시키거든요. 그것도 하고, 그다음 뭐 이마 까고 얼굴 보여주실 수 있어요? 이러면 이제 이마 까고 이렇게 얼굴 보여주고, 왼쪽으로 한번, 오른쪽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주고, 그렇게 해서 2차 오디션을 봤습니다. 모델 포즈 뭐 있었지? 저 기억이 안 나요. 모델 포즈 뭐 있는지. 아, 근데 사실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 이에나 JYP 연습생이라고 중학교 때 소문 났었어? 궁금해. 네, 소문 났죠. <laughs> 그 약간 동네에서 소문 났죠. 저희 동네가 막 그렇게 막 엄청 넓은 동네는 아니어서 되게 작은 동네여가지고 소문이 났죠. 네. <laughs> 애들이 너 보러 왔다, 저 보러 왔다고요? 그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저는 이제 중학교 때는 거의 안경 쓰고 다녀가지고 <laughs> 이제 연습생 들어가고 이제 안경 벗은 거지, 중학교 때는 거의 안경만 끼고 다녀서 중요한 날 아니면 진짜 안경만 끼고 다녔어요. 소문날 정도가 아니라고요? 그렇게 막 여러 곳에 막 깔리고 다니진 않아가지고 <laughs> 아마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.